안녕하세요. 전작입니다. 오늘은 가을에 더 예뻐 보이는 국화꽃을 그려보려고 해요. 국화꽃은 꽃잎이 겹겹이 많이 있어서 어렵게 느껴질 수 있지만 사실은 아주 간단하게 그릴 수 있답니다. 우선 제일 가운데 꽃잎을 이렇게 거꾸로 된 긴 물방울처럼 하나 그려주세요. 그리고 오른쪽과 왼쪽에 조금 간격을 벌려서 가운데 꽃잎을 향하도록 살짝 안쪽으로 구부러진 꽃잎을 하나씩 그려줍니다. 그리고 양쪽에 조금 더 벌어진 꽃잎을 하나씩 한 번 더 그려주세요. 이때에도 가운데 꽃잎을 향하도록 살짝 안으로 감싸듯이 그려줍니다. 이제 제일 바깥쪽 두 꽃잎이 벌어진 사이에 꽃잎 하나를 길게 튀어나오도록 그려주고 오른쪽에도 하나를 그려주세요. 안쪽의 두 꽃잎 사이 공간에도 길게 튀어나온 꽃잎을 왼쪽과 오른쪽에 그려줍니다. 그리고 새롭게 그린 두 꽃잎 사이에도 한 번 더 꽃잎으로 공간을 메꾸어주고 가운데에 꽃잎을 하나 더 그려줍니다. 이제 이 꽃 그룹의 아래쪽에 조금 벌어지도록 좌우에 꽃잎을 하나씩 그려주고 가장 아래에는 꽃잎 네 개를 받쳐줄 건데요. 바깥쪽은 길고 중심 쪽엔 짧은 꽃잎을 그려주세요. 바깥쪽에 이렇게 길게 하나 그리고 가운데는 조금 짧게, 오른쪽에도 마찬가지로 그려주세요. 네, 이제 꽃이 완성되었어요. 그러면 줄기는 일자는 조금 심심하니까 중간에 살짝 꺾이도록 그려줄게요. 그리고 국화꽃의 잎사귀는 가운데 선을 그려주고 이 선 길이의 반절 정도에서 양쪽에 작게 갈라진 둥근 잎을 가운데 선과 딱 붙지 않도록 그려줍니다. 아래에 짧은 선 하나를 더 그려주고 똑같은 잎 모양을 조금 더 작게 그려주세요. 그리고 두 잎을 곡선으로 둥글게 서로 연결해주면 됩니다. 위쪽에도 짧게 중심선을 그리고 양쪽에 작게 갈라진 둥근 모양의 잎사귀를 그려준 뒤 부드럽게 선들을 연결해 주세요. 왼쪽에 한 번 더 그려볼게요. 가운데 줄기선을 그리고 이 선의 반 정도에서 양쪽이 갈라진 둥근 잎사귀를 하나 그려줍니다. 아래쪽에도 짧은 중심선을 그리고 똑같은 잎사귀를 만들어주고 서로 부드럽게 연결해주세요. 마지막으로 위쪽에도 하나 더 잎 모양을 그려줍니다. 이제 줄기의 중간중간에는 마디에서 튀어나온 작은 새싹 같은 잎을 그려주세요. 그리고 더 풍성한 국화꽃을 그리고 싶다면 위쪽 꽃잎을 그릴 때 사이사이를 한 번씩 더 채워가면서 꽃 모양을 만들어가면 된답니다. 전작의 국화꽃 그리기 완성!